안녕하세요 여러분, 맑음입니다. 오늘 제가 어디 나와 있는지 한번 맞춰보실래요? 제가 힌트를 드릴게요. 일 번, 여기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팔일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이 번, 여기에서는 비행기를 정말 많이 볼 수 있어요. 지금 뒤에 비행기 보이시죠? 여기는 비행기를 자주 볼 수 있는 곳입니다. 대충 느낌이 오시나요? 네, 맞습니다. 여기는 신월 칠 동 일 구역으로 작년에 이십일 곳이 선정된 신속통합기획 민간재개발 후보지 중에 한 곳입니다. 신월 칠 동 일 구역은 신속통합 민간재개발 후보지가 발표되었을 때 가장 높은 동의율, 칠십오 퍼센트가 넘는 동의율을 가지고 있었던 곳입니다. 왜 그렇게 사람들의 동의율이 높았을까요? 이 구역은 원래 공공재개발에 응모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공공재개발에서 탈락하고 나서 다시 신속통합기획에 제출한 거예요. 그래서 주민들의 동의율이 굉장히 높았다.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결국 나중에 조합 설립이나 사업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사람들의 동의를 많이 받아야 합니다. 이미 초기 단계에서 동의율이 칠십오 퍼센트 이상 확보된 곳이기 때문에 이곳의 사업 속도는 매우 빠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올해 일월 이일부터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실거주를 하지 않으면 이곳에 있는 매매 매물을 사실 수가 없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이 구역에서의 권리산정일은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삼일입니다. 이때 이후에 신축되거나 지분 쪼개기를 한 빌라를 사실 경우에는 현금 청산이 되실 수 있습니다. 바로 맞은편에 있는 신월 칠 동 이 구역은 현재 공공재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바로 도로를 하나 두고 바로 맞닿아 있고요. 여기 주변에서는 재건축도 지금 많이 진행을 하고 있어요. 신월 칠 동 전체가 아주 새롭게 태어나고 있는 곳이다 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신속통합 민간 재개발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사업 속도가 빠르게 진행된다는 것입니다. 사업 속도가 오 년에서 한 이 년 정도로 단축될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조합 설립, 그래서 이천이십구 년에는 입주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신월 칠 동 일 구역의 구역 면적은 십일만 오천육백구십구 제곱미터로 일 종 주거지역부터 삼 종 주거지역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토지 등 소유자는 이천백십이 명이고요. 추진위에서는 이천칠백에서 이천팔백 가구 정도를 짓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올해 삼월에 정비계획 수립 및 정비구역 지정 용역을 발주를 하였고 어제인 삼월 삼십일에 개찰을 했다고 합니다. 곧 결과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신속통합기획은 사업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사람들 투기 우려가 있어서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때문에 실거주가 아니면 이쪽에 있는 매물을 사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경매는 예외죠. 경매에서 낙찰을 받았을 경우에는 토지거래 허가를 받은 것으로 보기 때문에 실거주를 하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주 좋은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노후주택에서 몸테크를 하지 않아도, 그리고 내가 실제 생활하고 있고 출근하고 있는 직장이 멀어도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이 때문에 삼월 이십구일에 신속통합 민간 재개발 청파 이 구역에 있는 지하층 빌라 매물이 엄청난 인기를 끌었었습니다.
칠십 명 정도가 입찰을 했고요. 이억 오천만 원짜리 지하층 빌라였는데 무려 이백팔십팔 퍼센트인 칠억 이천만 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와, 진짜 말도 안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실제로 매매 매물로 산다고 하면 내가 실거주를 꼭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비싸게 사더라도 내가 실거주를 하지 않아도 되는 경매 매물에 대한 인기는 더 높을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의 신속통합기획 민간 재개발 신월 칠 동 일 구역에 있는 오늘의 경매 물건도 정말 인기가 많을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한번 물건을 같이 보러 가보시겠습니다. 역시 재개발 구역답게 빨간 빌라들이 잘 들어서 있고요. 주차도 매우 부족하기 때문에 이렇게 가장자리에 주차가 되어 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경매 물건은 이공이일 타경 삼천칠백구십 번이고요. 서울특별시 양천구 신월동의 구백십사 다시 십삼 번지 금성빌라 가동의 일 층 백이 호 물건입니다. 감정가는 삼억 천이백만 원, 그래서 보증금은 신건이기 때문에 십 퍼센트로 삼천백이십만 원이 필요하고요. 건물은 십사 평, 토지는 열한 평 정도 되는 물건입니다. 말소 기준 권리는 이천십일 년 오월 이일 하나은행 근저당이고요. 경매 신청 채권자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 강제 경매로 유에스제이차 유동화 전문 유한회사에서 청구금액 이억 원으로 경매를 신청했습니다. 현황조사서 내용을 보면 채무자 겸 소유자와 아들이 함께 살고 있는 것으로 나와 있고요. 별다른 임차 관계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채무자 겸 소유자가 구십육 년, 굉장히 오래전에 매매로 소유권을 이전받았습니다. 그 이후부터 계속 거주한 걸로 보이니까 안에는 당연히 노후가 되어 있겠죠. 하지만 여기는 신속통합기획으로 민간 재개발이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빠른 시일 내에 재개발이 진행될 것이다. 때문에 오랫동안 이 물건에 거주를 하거나 임대차를 관리해야 할 필요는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 경매 물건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의 빌라, 지하 빌라 물건이 이억 팔천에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토지거래 허가구역 내에 물건을 매매로 산다고 하면 실거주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전세 보증금을 뺄 수가 없어. 그런데 경매로 살 경우에는 내가 토지거래 허가를 받은 것으로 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내가 실거주 의무가 없는 거예요. 여기에 전세 보증금을 넣게 되면 내가 실제로 투자하는 투자금은 훨씬 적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경매 물건의 감정가가 삼억 천이백만 원입니다. 내가 삼억 천이백만 원에 이 물건을 낙찰받았고 무주택자라고 하면 육억 미만의 주택이라서 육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나옵니다. 그러면 내가 사십 퍼센트인 한 일억 이천사백만 원 정도만 보유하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지금 실제로 신월 칠 동 일 구역의 전세 매물이 대부분 일억 한 중반 정도의 거래가 됩니다.
신월 칠 동 구역에 투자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 소리와 익숙해져야 된다는 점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다시 주제로 돌아가서 내가 실투자금 플러스 전세 보증금을 가지고 투자를 할 수 있는 곳이다. 서울 시내에 위치한 굉장히 좋은 재개발 구역이다 라고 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신월 칠 동이 조금 불편한 점이 있어요. 대중교통 접근성이 매우 안 좋습니다. 지하철이 너무 멀어요. 그런데 곧 경전철 목동선이 신월 칠 동 구역 바로 옆으로 역사가 들어올 예정이에요. 그러면 대장 홍대선을 이용하시기가 편해지기 때문에 이 호선, 구 호선까지 이용하실 수가 있어서 강남이나 여의도 직장이 많은 곳까지의 접근성도 많이 개선이 될 것이다 라고 예상이 되고요. 그러면 내가 삼억 천이백에 이 물건을 샀을 때 얼마 정도의 투자 수익을 거둘 수 있을까 말씀드릴게요. 이천이십 년에 준공된 삼천 세대 목동 센트럴 아이파크 위브가 팔십사 제곱미터 기준 작년에 십삼억 중반대의 매매 거래가 되었습니다. 신월 칠 동 민간 재개발이 완료가 되고 나면 그 아파트는 구축이 될 것이고 이 구역은 신축이 되겠죠. 그리고 이천 세대 이상인 대단지라고 할 수 있으니까 이쪽의 가격이 훨씬 더 많이 상승할 것이다. 그리고 대중교통적인 호재도 있으니까 가격은 충분히 많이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 토지 등 소유자 조합원 수가 이천백 명 정도인데 추진위에서는 지금 이천오백에서 한 이천칠백 세대 정도로 준공을 하겠다고 했죠. 그러면 일반 분양 세대수가 생각보다 작죠. 그러면 개인이 부담해야 되는 분담금은 조금 커질 수가 있습니다. 다만 영상에서 계속 보셨듯이 여기는 비행기가 정말 자주 지나다닙니다. 김포공항이 없어지기 전까지 이건 해결되지 않을 거예요. 때문에 아파트를 짓는다고 해도 층고 제한이 있어서 십오 층 정도로까지밖에 지을 수가 없을 것 같고요. 그 부분은 투자하실 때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신월 칠 동이랑 맞은편에 신월 삼 동 같은 경우에는 전부 비행기길이에요. 그래서 투자를 하시기 전에는 꼭 여기 한번 와서 내가 직접 저 소리를 들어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한번 구역을 같이 봐보실까요? 지금 이 구역 내는 다 빨간색, 굉장히 레트로 빈티지한 올드한 빌라들이 가득한데요. 바로 앞에 엄청 크게 신월 칠 동 복합청사 건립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어, 민간 재개발 구역으로 지정이 됐는데 떡하니 여기 안에다가 복합청사를 짓는 게 조금 신기하긴 하네요. 재개발을 진행할 때는 저 부분만 빼고 진행을 하겠죠? 제 뒤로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니는 저 다리는 서서울 호수공원으로 연결되는 다리입니다. 사람들이 거주하는 데는 대중교통 접근성도 물론 중요하지만 사람들이 즐기고 여가를 누릴 수 있는 녹지 공간도 매우 중요합니다. 서서울 호수공원이 바로 신월 칠 동 일 구역 옆에 있다는 거는 이 구역의 또 하나의 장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서울 시내 일억 초반으로 투자할 수 있는 재개발, 굉장히 매력적인 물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좋은 점은 재개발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지만 이 구역은, 이 물건은 신속통합기획 민간 재개발 물건이고 동의율도 그 중에서 일 위인 물건이기 때문에 사업 진행 속도는 정말 빠를 것이다. 그래서 내가 오랫동안 이 물건을 관리하느라 스트레스 받지 않아도 되고 굳이 이 물건의 상태가 좋거나 나쁘거나 크게 따질 필요가 없습니다. 청파동 물건 같은 경우는 오래전에 감정이 되었기 때문에 감정가가 매우 낮았습니다. 그래서 칠억 이천만 원에 거래가 된 거예요. 최근엔 또 대통령 입주도 하고 하니까 용산이 엄청 핫하잖아요. 오늘의 이 경매 물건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감정이 되었고 최저 매각 가격이 신건으로 삼억 천이백만 원입니다. 그런데 보통 감정이 예전에 되었고 이 물건 같은 경우는 이십일 년 십이월에 신속통합기획 후보지에 선정이 되었으니까 가격이 되게 많이 상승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여기 주변에서 이 사이즈와 비슷한 매물이 한 삼억대 정도면 거래가 가능합니다. 다만 매매로 샀을 때의 단점이라고 하면 내가 실거주를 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는 거죠. 이 물건의 감정가 플러스 내가 실거주를 하지 않아도 되는 메리트에 대한 프리미엄을 잘 산정하셔서 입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임차인이 잘 구해지지 않는다고 해도 뭐 그리 오랜 시간 버티지 않아도 되는 물건입니다. 그런 장점이 있으니까요. 한번 신월 칠 동 일 구역 와보시고요. 바로 뒤에 있는 신월 삼 동도 한번 가보시고요. 지금 금리가 인상되면서 매일매일 경매 신건들이 좋은 물건들이 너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신월동에는 아직 투자할 만한 많은 물건들이 있습니다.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하는 집과사람 경매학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